네, 십팔 번입니다. 어느 학교에서 확률과 통계 미적분 그리고 기하의 수학 과목 세 개. 자, 수학 과목이 지금 세 개입니다. 밑줄 좀 그어주세요. 수학 과목 세 개와 자, 그리고 이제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제 과학 과목이 지금 네 개입니다. 자, 과학은 지금 현재 네 개예요. 자, 이렇게 이제 어, 여러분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이제 두 학생 A, B가 이 일곱 개의 과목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과목을 선택하려고 한다. 가장 알맞은 수를 피큐라고 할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것은 수학 과목이 여러분 세 개고요. 과학 과목은 네 개라는 것을 조금 머릿속에 기억을 해 주시면서 봅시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자, A, B는 각자 한 개 이상의 수학 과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무조건 자, 한 개 이상의 수학을 선택해야 되고, 자, 한 개 이상의 수학 과목을 포함하여 자, 세 개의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뭡니까? 자, 수학을 이제 자, 세 개를 다 선택할 수도 있고, 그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수학을 모두 자, 수학을 세 개 선택할 수도 있고, 자, 수학은 한 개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수학을 한 개 선택하고 자, 과학을 두 개 선택할 수도 있다는 소리고요. 자, 수학을 두 개 선택하고 과학을 한 개 선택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다 이 소리죠. 자, 이때 이제 A가 선택하는 세 개의 과목과 B가 선택하는 세 개의 과목 중에서 서로 일치하는 과목은 하나다라는 겁니다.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하나다. 어, 일치하는 과목의 개수가 한 개다라는 겁니다. 이걸 잘 생각하시면서 자, 빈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다음은 에이비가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에이비가 선택하는 과목 중에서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자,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세 개의 여기 뭐라 했어요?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한 개라고 했죠. 그 아이가 누군지부터 먼저 생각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밑줄 꺼볼까요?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뭐일 때? 수학이라고 생각해보자. 자, 지금 이제 A하고 자, B가 있는데 자, 공통 과목이 수학이라고 생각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학은요, 이게 세 개의 과목이 있었죠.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일치하는 과목을 선택해줘야 됩니다. 어, 일치하는 과목을 선택해줘야 되더라. 그게 이제 세 가지죠. 기하가 있었고 미적분이 있었고 확통이 있었죠. 그 중에서 하나가 공통 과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 세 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위의 각 경우에 대하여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어, A도 어, 기하를 선택하고 자, B도 기하 이렇게 공통 과목을 선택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이제 몇 과목이 남았습니까? 이제 수학이 나머지 두 과목이 남았고 과학이 네 과목이 남았죠. 어, 이 중에서 A가 두 개를 선택해야 되고 나머지 어, 중에서 B가 두 개를 선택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가 먼저 두 개를 선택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머지 어, 네 개 중에서 B가 두 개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위에 각 경우에 대하여 나머지 여섯 개의 과목이 남았죠. 어, 그 과목 중에서 A가 먼저 두 개를 선택하고 그럼 나머지 네 개의 과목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여러분이 중복되는 거 안 나오죠. 자, 기하가 이제 공통 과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두 개 선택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A가요. 자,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하고, 그럼 네 개가, 네 과목이 남았죠. 나머지 네 과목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게 되면 여러분이 더 이상 일치하는 과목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이분의 육 곱하기 오, 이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되어서 자, 얼마입니까? 예, 가에 들어가는 수는 예, 가, 어, 구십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제 총 경우의 수는 삼 곱하기 해줘야 돼요. 이게 뭡니까? 이 기하일 수도 있고 미적일 수도 있고 확통일 수도 있으니까 세 가지고요. 그 각각에 대하여 구십 가지가 나왔죠. 여기도 이제 구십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주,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한 과목이라고 했는데 아까 보이시죠? 예, 일치하는 과목이 하나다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수학인 경우를 생각해 봤고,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과학이라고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과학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럼 과학 과목은 몇 개입니까? 예, 네 개의 과목이 있었죠. 그래서 서로 일치하는 과목을 먼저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네 개의 과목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자, 우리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자. 자, 수학이 뭐가 있었냐면 기하가 있었고 미적이 있었고 확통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과학 과목이 있었죠. 어, 물리가 있었고 어, 화학이 있었나요? 예, 생명과학이 있었고 뭐 지구과학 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지금 우리는 서로 일치하는 과목이 과학이라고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A하고 어, B하고 어, 공통된 과목을 뭐라고 잡아볼까요? 뭐 물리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어. 자, 물리, 어, 물리 이렇게 공통 과목을 정했습니다. 이제 물리는 이제 더 이상 생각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수학은요, 무조건 한 과목 이상 선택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를 생각해야 되느냐? A, B가 모두 수학 한 개와 과학 한 개를 선택할 수 있겠죠. 수학 한 개, 어, 과학 한 개. 그죠? 똑같이. 자, 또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A, B 중 한 명이요, 수학을 두 개 선택할 수 있고, 어, 나머지 한 명은 수학 하나랑 과학 한 개를 선택할 수 있겠죠. 얘는 수학 두 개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럼 중복이 돼버리잖아요. 중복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두 가지로 다시 나눌 수가 있는데 A, B가 모두 수학 한 개와 과학 한 개를 선택을 해보자. 자, 그러면 A부터 먼저 선택을 해봅시다. 자, 지금 수학 세 개 중에서 한 개 선택하고요. 과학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한 겁니다. 자, 그럼 그 중에서 한 개 한 개 빼보죠. 자, 그럼 이제 B라는 아이는 나머지 두 개 중에서 한 개 선택하고 나머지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하면 여러분 서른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제 A, B 중 한 명은 수학 과목 두 개를 선택하고, 자, 수학을 두 개 선택하고 또 다른 한 명은 수학 한 개와 과학 한 개를 선택해보자. 자, 여러분 얘가 수학을 두 개 선택하면 얘는 수학 두 개 선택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수학은 세 개인데 이 물리가 이제 공통 과목, 우리가 일치하는 과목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수학을 두 개 선택하고 수학 두 개 선택해버리면 중복되는 게 또 생겨버리죠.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래서 A, B 중 한 명은 수학 과목을 두 개를 선택했다. 그럼 뭡니까? 삼 씨 이가 되겠죠? 한번 찾아봅시다. 자, A하고 B를 A가 먼저 수학을 두 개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다 치면은 B는 무조건 남은 하나를 선택하게 되겠죠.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B는 이제 A는 끝났습니다. 자, 물리 선택했고, 자, 수학 두 개 선택했으니까 세 과목 선택이 됐죠. 자, 그럼 B는 자, 물리 선택했고 나머지 하나를 선택했고, 그러면 요 과학 세 개 중에서 하나를 더 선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삼십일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계산하게 되면 뭡니까? 예, 아홉 가지가 나오죠. 자, 근데 반대로 B가 수학을 두 개 선택할 수 있고 어, A가 수학 한 개, 과학 한 개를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서, 서로 순서 바꾸는 경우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열여덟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나에 들어가는 것은요, 예, 십팔, 어, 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자, 무엇을 물었습니까? 자, 문제에서는 볼까요? 가하고 나의 알맞은 수를 더하라 라고 했죠. 자, 가가 구십이었고요. 제가 십팔이었으니까 예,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